안녕하세요. 간손미미의 삼국야구 사십오 회입니다. 저는 게스트로 출연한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송건 김효경입니다.
예, 이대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인식입니다. 네, 이번 회 역시 정세영 기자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번 사십오 회는 삼국지와 KBO 리그에서 억울 랭킹을 한번 선정해봤는데요. 난세는 본인의 의도와 의지와는 관계없이 누명 쓰는 일이 많잖아요. 뭐 누명 씌워서 죽이는 거는 아무 일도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난세였기 때문에 어, 프로야구판도 생각과는 다르게 어, 다른 결과로 <laughs> 피해를 본 인물들이 좀 있었죠.
네, 그렇죠.
그런 사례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제 프로야구 억울갑 랭킹을 제가 먼저 이제 해보겠는데요. 저는 첫 번째로 강혁, 그리고 두 번째로 정원석, 세 번째 김재박으로 저는 선정을 했습니다.
음,
어,
일단 뭐 강혁 같은 경우는 뭐 비운의 타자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좀 뭐 간단하게 스토리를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 신일고 당시에는 뭐 최고의 천재 타자였고 아마추어 당시에는 뭐 역대급 타자였는데 그 고등학교 졸업했을 때 이제 오비와 한양대 사이에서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그 한양대에 진학을, 그러니까 오비와는 계약을 해놓고 한양대 가면서 이제 이중 계약이다 하면서 영구제명까지 때려버렸었잖아요.
음, 하는데,
그
그렇죠.
네네.
당시에 그 굉장히 센 징계였는데 그 좀 뭔가 물론 이제 계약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건 잘못이 있지만 강혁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좀 있었잖아요.
음.
뭐 집안 환경이 어려워서 많이들 이제 동료들의 그 저기 학부모 부모님들 많이 도와줘갖고 이렇게 했는데 자기가 이제 모든 걸 저버릴 수 없고, 예, 그래 그 당시 그랬으니까요.
왜냐면 딸려가는 시, 예, 이때 이제, 예,
예.
뭐 우수한 선수가 대학을 가면 여러 선수를, 예, 그렇죠.
있었죠. 네 명이 네, 보통 네 명. 그러니까 사 강권이면 네 명, 우승권이면 여섯 명, 뭐, 뭐
네.
같이 가죠.
그렇게 했죠. 예.
근데 그 당시 뭐 그게 잘한 건 아니지만 뭐 이해할 수, 참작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또 관례이기도 했었는데 그런 게.
음, 음,
그리고 강혁이라는 선수가 자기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그랬다기보다는 좀 그런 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선택을 했던, 저였어도 많이 고민을 했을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런 상황이었으면. 근데 이게 물론 이게 뭐 규정이 있으면 규정대로 가야겠지만 영구실, 영구제명까지 때려버리는 바람에 결국은 뭐 한양대에 진학을 해서 한양대에서도 졸업을 해서 갈 데가 없으니까 현대 피닉스 그 당시 이제 실업팀에 입단을 했다가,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이게 풀리는 게 방콕 아시안 게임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
아,
그,
이제 그 다음에
그렇죠.
예,
예.
풀어주잖아요.
그렇죠.
근데 너무 많은 시간이 흘러버리는 바람에 이십 대 중반을 넘겨버리는 바람에
음, 음,
전성기가 지났죠.
네, 전성기 지나버렸고 알루미늄 배트만 계속 쓰다 보니까 아마추어에서는 결국 이제 프로에서는 나무 배트 적응을 못하면서 어, 결국은 뭐 그냥 그저 그런 선수로 어, 이제 끝나버렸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억울까지는 좀 아닐 수 있겠지만 그래도 좀 많이, 예, 근데 영구제명까지 한 건 좀 약간 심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나무 배트 적응이 또 힘들었고. 음, 억울하죠, 뭐. 음, 그럴 수 있지. 음,
물론 풀리긴 했지만 그게.
음,
그래서 좀 일단 강혁을 좀 아쉬움 때문에 꼽아갖고, 그리고 제가 또 정원석 선수를 했던 게 그 프로야구 역대 오심 중에서 가장 큰 오심 얘기 나오면 나오는 게 이천십일 년에 그 한화랑 엘지 게임에서 그
음, 음.
보크.
보크 있잖아요. 임찬규
네.
음.
보크 사건.
네.
그게 이제 두 오심이 겹친 거였잖아요.
그렇죠.
그 당시에.
음, 그치.
그 일단 보크도 못 잡았을 뿐더러 홈스틸도 사실
음.
<laughs> 세이브인데 아웃을 줬죠.
세이프였는데, 네. 근데 그 당시에 이걸 이제 가장 억울했던 한화가 사실 제일 억울한 상황이지만 그 당시 승, 승리를 날렸으니까 굉장히 또 시끄러웠잖아요. 그래서 근데 여기서 누가 이제 상징적인 인물로 한 명을 더 꼽자고 생각해보니까 그 당시 삼루주자가 정원석 선수였거든요.
정원석.
네.
음.
어떻게 보면은 보크를 못 잡았다 하더라도 정원석 선수의 홈스틸만 인정이 됐었어도 엄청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정원석 선수가 스타가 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어, 근데 결국은 이제 그 경기 이후에 그 이제 그 심판조가 아홉 경기 출장
음.
아, 그렇죠.
정지인가 이렇게 굉장히 중징계를 받고 그 당시로서는 그렇게 됐었는데, 더욱더 정원석 선수가 좀 억울하고 안타까웠던 게 이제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까지 한화에서 괜찮았었는데 이천십이 년에 수비를 하다가 이제 크게 다치면서 몇 게임, 열 게임 안 나왔을 거예요.
맞아요. 아.
그럼
네.
음.
크게 다치면서 결국 이제 선수 생활을 접었잖아요.
음.
어떻게 보면 선수 생활 막바지에 좀 마지막으로 굉장히 크게 한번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 그런 오심 때문에 억울하게 그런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기회를 놓쳤다는 점에서 어, 저도 일단 정원석을 꼽아봤고요.
음. 음.
그때 한대화 감독님이 심판에게 욕을 했었죠.
그렇죠.
아, 유명한, 예, 예니시.
예끼.
<laughs> 네.
그렇죠. 어.
어, 자, 여기 마지막으로 이제 김재박을 좀 꼽아봤어요.
음.
김재박 감독을 꼽아봤는데, 이분은 좀 약간 억울한 게, 어, 감독 시절에 본인이 했던 얘기가 아닌데, 좀 약간 해, 좀 하긴 했는데, 이게 좀 부풀려지면서, 아니, 디티디 가장 이제, 음, 그런 거죠, 이제.
디투디? 아. 음. 음.
자기가 했던 얘기가 아닌데, 마치, 어, 꼭 그렇게 얘기를 한 것처럼 이렇게 알려지면서.
그렇지. 음, 음. 음. 근데 본인이 이용을 했잖아요, 또.
아, 뭐 그런 건 했죠.
팔팔팔팔팔. 어.
네, 네. 아, 그건 이제, 근데 물론, 네.
어. 그러면서 이제 이미지가 훅 가가지고 감독을 지금 못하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좀 더 안타까웠던 게, 이분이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감독 후보에 올랐었잖아요.
그렇죠. 음.
막, 하마평에 올랐었잖아요. 계속 뭐, 이천, 하마, 하마 얘기도 있었었고.
맞아요. 음, 음.
스스로 올리신 적도 있죠.
아, 그렇죠. 자가발전도 있었지만, 네. 그 이후에 이제 자기를 이제 디티디라고 이제 지목을 했었던, 그 롯데 감독 후보로도 올랐었고,
네.
음.
몇 번 올랐었는데, 하마평에만 올랐다가 계속 떨어졌다고 해서 이제 한때 별명이 이제 물 먹는 하마로 <laughs> 했던 시기도 있었고, 네.
그렇죠. 맞아, 맞아. 근데 감독으로서는 업적은 진짜 대단한데, 현대, 뭐, 그때 현대 당시 멤버가 좋았긴 하지만, 김재박 감독이 이렇게 경기를 풀어나가는, 어, 제가 이제 그걸 기자로서 이제 본 건 아니고 팬으로서 봤을 때, 어, 이제 선배들한테 얘기를 들으면, 이분이 이렇게 커리어가 이렇게 허무하게 끝날 줄은 아무도 예상 못한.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요.
역시 엘지와의 만남이 잘못된 만남이었습니다.
그 이미지 때문에, 네.
음.
그리고 좀 경기 감독관 시절에도 좀 억울한 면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렇죠.
이분이. 네.
네.
그거?
네, <laughs> 그거요. 네.
예.
규정대로 했을 뿐이에요.
네.
네.
<laughs>
예.
그리고 이미지 자체가 어떻게 좀 소문이 술 좋아하고 막, 뭐 그런 이제 얘기가 좀 많이 알려지면서 더 비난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은데.
예. 예, 그렇죠. 아니, 김재박 감독은 참 기억이 나는 게 엘지 시절에 그 더그아웃에 이렇게 가면 아마 이대호 기자나 조인식 기자 없었을 텐데 그 비타오백 항상 여기 놔둬요, 감독.
히야시가 된.
네.
어, 그거를 또 음, 먹어.
히야시.
<laughs> 또 이걸 하나씩 이렇게 까줘.
어, 한병도가 나왔네요.
아,
와.
아, 그 하여튼 그렇게 먹고 그렇게 했어요. 그냥 참 되게 어려운 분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예, 예,
네. 소탈하신 분이었죠. 네.
아니, 그게 똑같은 음료수도 감독이 까주는 거랑 달라요, 진짜.
그런 분. 음.
예.
홍보팀에 주는 거는 뭐,
예.
네.
아니 뭐 제가 뭐 이랬는데 감독은 먹게 되잖아 이건.
아, 옛날에 그, 옛날에 농구 취재 처음 가는데 전창진이 커피 타주는 거 보고 진짜 감동했다니까요.
예.
기자들한테 욕할 줄 알았어요, 저는.
아니야, 그런 분은 아니에요.
<laughs> 예, 예.
에이, 선, 선수가 아닌데요.
아니, 근데, 그러니까, 이미지로만 봤을 때, 이제,
어, 어, 술은 못 먹어.
네.
예,
예.
네.
그러니까요. 네, 저는 선동열 감독, 그리고 김상현 선수와 나지완 선수를 일, 이, 삼 위로 꼽았습니다.
어. 다 기아네요.
또 셋이 같이 했던 시기도 있었죠.
그러네요.
예.
예.
선동열 감독 같은 경우에는 역시 이제 그거 아시안 게임이죠.
네, 뭐, 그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 평생 쌓아온 커리어가 거기서 한 방에 그냥 우스운 사람이 돼버렸죠.
예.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정치적인 이유로
음.
네.
예.
그 정치판에 그것도 국정 감사라 그래. 감사 뭐라 그러죠? 그거를?
국감 맞죠?
어,
증인으로 이제,
증인으로 출석하셨죠.
국감 증인으로
네.
네.
채택하네.
뭐 혐의가 있어서 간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게 증인인데, 뭐, 하, 정, 정말 선동열 감독의 선수 시절을 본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상처죠.
음. 그렇죠.
예, 아, 저런 사람한테 이렇게 털릴
이게 뭐, 예.
어, 진짜.
일인가.
어떻게 보면 한국 야구의 망신이기도 했었고, 그때 그리고 감싸주지 않았던 게 정운찬 총재가
음, 자.
그렇죠.
원래는 이제 감싸줘야 되는 자리잖아요, 그게. 근데 그걸 감싸주지 않고 오히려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쪽에서 야구에 대해서 그렇게 깊게 알지 못하는 어, 그런 얘기에 대해서 동조를 하면서 결국 그것이 가장 크게 선동열 감독한테 상처가 돼서
이거 뭐, 믿을 수 있는 데가 없잖아요. 사실. 예.
저는 사실 아직도 좀 저 사진을 좀 후회하는 게, 선동열 감독이 이제 엔트리 최종 명단을 발표했을 때 갔었거든요. 근데 또 오재환 선수가 발탁이 됐을 때 좀 더 기자들이 세밀하게 묻지를 못했어요. 저는 그걸 아직도 후회해요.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물어보고 해명이 됐었다면, 네, 네.
사실 그때 하는 게 맞죠.
근데 물론 우리가 못 물어본 것도 있죠. 본인도 적극적으로 좀 해명을 했, 했어야 돼요.
해명을 하지 않으셨죠. 네.
그래야지 좀 그런 뭐 의문 어, 이 들들었을 때 본인도 그냥 넘어간 거야.
음.
그렇죠.
예, 예.
근데 하지만 그때 당시에 선동열 감독이었다면 또 이제 취재진과 마찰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예.
음.
자존심이 굉장히, 예, 센
공격해라도 풀었어야 되는데,
근데 선동열 감독이 막상 이 담당, 담당을 제가 선동열 감독하고 직접 그거 하지는 않았지만 선동열 감독이 기자들한테 그렇게 확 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
유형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확 뭐라고 하진 않는데
그냥 넘어가자고 하지.
예.
예?
허허허.
퉁명스럽게 하죠.
네.
<laughs>
아니, 그, 기아 시절에는 좀 그런 것도 있었어요. 사실, 그, 뭐, 유명한 건데, 뭐, 외국인 선수라든지 뭐, 투수들에서 물, 물어보는데, 얘기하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음, 본인한테 물어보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예, 많이 했죠.
아, 네.
그러니까 그게 정말 사람을 기분 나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오래된 그런 습관인데 처음 들었을 때 이제 그렇게 들릴 수 있는 부분이죠.
머리를, 음, 음.
네.
우리가 여러 감독 스타일을 여기 많이 봤잖아요. 근데 이 머리를 굴려가면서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아, 절대 아니죠.
맞아요. 예, 그냥 있는 그대로 이제 얘기하는, 예.
예, 있는 그대로인데 그게 이제 오해를 살 수 있는 부분들이 좀 포인트가 있어서 그런데, 근데 참 순박하신 분.
네. 그래서, 예. 처음에 상처받은 기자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이제, 아, 이거네. 약간 그렇게 됐어요, 다.
음, 음, 맞아.
그러니까 뭐 확실한 거는 부드러운 사람은 아니었을지 몰라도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은 아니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겉과 속은 진짜
예.
네.
똑같아요. 예.
그냥 좀 이게 표현이 좀 러프하다, 이렇게.
음, 저 우리가 이제 선동열 감독은 세 가지 그 포인트가 있었는데, 어, 그 음식, <laughs> 그
예.
음.
다음에 특정 이제 부장, 또 한 가지가 더 있었는데, 이 세 가지만 하면, 어, 십 연패에 빠진 선동열 감독도 입문을 열, 문을, 어, 입을 열게 한다.
아. <laughs>
뭐 이런 얘기도 하고 했었는데 참 아시, 아쉽네요.
예, 그랬었죠. 예. 이제는 뭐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음.
예.
김상현 선수도 좀 이유를 알 것 같네요. 네.
김상현 선수 뭐, 네, 그 사건인데 그냥 제가 숫자로 말씀드릴게요.
이건 얘기 잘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어,
예. 김상현 선수가 죄가 없진 않아요. 근데 예를 들어 빵을 하나 훔쳤는데 징역 십오 년 이러면 너무하다는 얘기가 나오죠.
음,
예, 그런 것처럼 벌이 지나치다라고 느끼는 분들은 좀 있을 거예요. 예, 물론 죄는 지었어요. 예. 케이티가 이제 같은 해 음주운전했던 오정복 선수한테 열 경기 출장 정지로 이제 자체 징계를 내렸는데 김상현 선수는 바로 이미 탈퇴가 됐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 찾아봤더니 김상현 선수가 걸리는 이 공연 음란죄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 근데 음주운전은 일 회라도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이 이상이면 오 년 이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 벌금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오정복 선수는 영 점 일공삼이더라고요.
음, 음,
요 경우에는 일, 이 년 이하 징역, 오백, 천만 원 이하 벌금이에요. 그러니까 김상현 선수보다 큰 거예요, 이게. 예. 그러니까 대한민국 법에 의하면.
당시 기준으로 면허 취소였죠.
예.
네.
음,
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억울한 점이 있는데 임의 탈퇴는 또 선수 동의가 있어야 가능하잖아요.
음,
근데 임의 탈퇴됐다는 거는 바로 다음날 됐어요. 이거는 김상현 선수가 깔끔하게 인정하고 떠나겠다는 의사표시를 한 거죠. 버티지 않고. 예. 좀 억울한 부분이 있을 텐데 이거 뭐
음. 근데 요즘에 이 정서법이라 하나요?
예.
예, 더 그래서 그런 게 많이 작용했던 것 같고, 이때 케이티가 그 대전에서 경기를 하고 있었어요.
예.
예, 대전에서 경기를 해서 이 사건이 터지고 이 징계에 관련해서 하나 그 저 저 저 케이티 프런트도 상당히 고심하는 부분이 많았는데, 아, 좀 케이티 입장에서는 강경하게 나갔던 부분이 이제 막내 구단이라는 거 하나, 거기에 어, 지금 케이비오 리그를 보면 이제 여대생들, 그러니까 가족과 여대생들의 좀 관심을 많이 받아가지고 왔는데, 그런 부분에서 관중 동원에 있어서 정, 정말 심각하게 해를 끼칠 수 있다는 부분을 판단해서 이제 아마 그때 때렸던
음.
근데 그런 부분은 이제 케이티가 내세우는 표면적인 가치고 사실 같은 죄를 강백호 선수가 지었다면 이미 탈퇴 안 했습니다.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예, 이건 뭐 노장이고 몇 년 안 뛸 거니까 했다고 봐요, 사실.
음, 음, 음.
예.
그래요. 음, 그거는 인정하는.
네, 뭐 물론 강백호 선수 그런 일은 없겠지만, 그러니까 이건 케이티만의 문제가 아니고 열 개 구단 다 그런데 야구 잘하면 슬쩍 넘어가요.
음. 음.
네.
강모 선수가 생각나네요.
강정호 선수는 이 회
아, 네.
저는 강모라고 했는데.
이상은 혈, 예.
<laughs>
아니, 뭐, 예, 강백호는 아니잖아요. 예. 강정호 선수는 이 회 이상일 경우 또 찾아봤는데, 혈중 알코올 농도 상관없이 이 년에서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벌금이에요. 그래서 강정호 선수는 사실 김상현 선수하고 달리 뭐 뉘우치는 부분이 좀, 뭐, 저는 사실 느끼지 못했어요. 뭐 에이전시를 통해서 선수협 전 사무총장을 대리인으로 내세운 것도, 음, 제가 봤을 때 좀 악의적이라고 생각하고, 어, 기억이 안 나는데 에이전시가 어디였죠? 이 선수가?
리코요.
아, 그, 그 대표가, 그렇죠.
이해랑님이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차도살인이라고.
나를 이용해서 지금,
<laughs>
아니, 기억이 안 나는 걸 어떡합니까?
<laughs> 어, 어.
예.
아니, 근데 사실 요즘에 강정호 선수 기사에 보면 댓글에 그런 내용이 많더라고요. 뭐 김상현 선수나 박한이 선수가 너무 억울하지 않겠느냐.
그렇죠.
음.
강승호 선수 얘기도 나오대요. 자진신고에, 그, 자진신고는 아니었지만, 대, 뭐, 그것도 아니었고, 뭐, 그런 얘기도 나만 나오더라고요.
이게 볼 때마다 야구 선수는 야구 못하는 게 제일 큰 죄구나라는 생각이, 예, 드네요.
맞습니다. 네.
네.
자, 그럼 나지완 선수는 어떤 사건 때문이죠?
뭐, 나지완 선수도 잘 아시는 그 이천십이 년 그 옐로우피그 사건 있지
어떤 사건이요? 나는 뭐.
<laughs>
않습니까?
아,
아,
예.
아.
워낙 나지완 선수 사건이 많아서.
아니, 그 옐로우피그 사건이 파장이 굉장히 컸어요.
옐피. 어,
예.
아, 그렇죠. 그때 두산 담당이었죠.
저 기아였어요.
아, 기아 담당이었어요?
그때 이제, 예, 일 처음 할 때여서, 아, 이때 또 선동열 감독이 또 명언을 남깁니다.
어, 어, 어.
이제 한바탕 하고 다음날 이제 더그아웃 취재를 하는데 선동열 감독이 나지완 선수 지나가니까 이거 농담한 거예요. 기분 풀어주려고. 나지완이 어제 현수한테 왜 그랬어? <laughs> 현수가 그런 애가 아닌데. <laughs> 아니, 저는 그걸 보는데 너무 하, 진짜 제가 막 한숨이 쉬어지더라고요. 아, 어떻게 자기 팀 선수한테 잘못을 했어도 그렇게는 안 하잖아요, 자기 팀 선수한테.
그렇죠.
그러니까 나지완 선수가 굉장히 억울해하면서 막 그 예의 억울한 표정 있잖아요.
아,
그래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죠.
제가 형 그냥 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또 둘이 신일고 선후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선 감독이 또 그 부분을 또 건드린 거예요.
그게 컸죠, 그때. 어.
네가 학교 다닐 때 괴롭힌 게 있겠지.
어.
<laughs> 야, 진짜 억울하다.
아,
와.
진짜 악질 진짜.
이거는, 어, 하여튼,
예. 그래서 나지완, 그래서
아, 나지완이 그런 사람 아닌데.
어.
나지완 선수는 당했으면 당했지 그런 성격은 아니거든요.
아, 예. 예. 그쵸.
예, 그래서, 그래서 아닙니다. 제가 얼마나 잘해줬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선 감독이 마지막 결정타 한번 날렸습니다. 네가 모르는 뭔가가 있겠지. <laughs>
아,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네.
정말 억울합니다, 이거.
근데 이게,
와.
아, 이거 일 등 줘도 돼요, 사실.
음, 이게 신일고, 이때 신일고가 비상이 걸렸어.
예.
내가 이제 이때 사직에 있었는데,
아, 저는 그 얘기 들었어요. 예.
어떻게 된 거냐.
양승호 감독이 있었고, 이제, 그, 롯데 에스케이인데, 그러니까 양승호 감독이 이제 롯데 지휘봉을 잡고 있고, 에스케이 단장이 민경삼
예, 예. 예.
네, 네, 아, 신일고죠, 다.
단장이잖아요. 둘 다 신일고잖아요.
네.
당시 이제 신일고 세력의 두 분이 제일 빅 마우스였죠.
<laughs> 그러니까, 어, 제일 큰 어른인데, 어, 민경삼 선생님 뭐, 첫 마디가 쪽팔려 죽겠다.
예.
아니, 그, 사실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썰이 있어요. 그 학교마다, 고등학교마다 감독 말고 야구부장이라고 있거든요.
음. 음.
예, 그렇죠.
야구부장 교사예요.
음.
신일고는 굉장히 그 오래 했던 박천수 부장이라고 있어요.
음.
박천수 부장이 둘한테 전화해서 한마디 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갖고 아마 전화 엄청 받았을걸요. 신일고 선배들한테.
네.
두 선수 모두. 그 사태 파악까지.
근데 이제, 예, 이 당시에 나지완 선수는 전화를 받고 싶지 않았겠죠. 감독 때문에 <laughs> 화가 나서. 아니, 이게 그 선동열 감독이 국가대표 감독직 사퇴하면서 선수들하고 커뮤니케이션에 실패했다라는 고백을 했잖아요.
그렇죠.
음.
저는 이거 굉장히 대표적인 사례라고 생각해요.
음,
음.
본인은 기억을 못할 수도 있는데 선수는 굉장히 기분이 좋지 않았을 겁니다.
음,
예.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사실 선동열 감독은 열받으라고 한 게 아니고 농담한 거예요. 그냥 기분 풀어.
그렇죠.
현수는 그럴 애가 아니야. <laughs>
네.
아, 진짜 너무하더라고요. 예.
악의는 담지는 않았어요.
예. 전혀 악의가 없는데 그냥 아휴, 들으면
네.
나지완 선수는 억울하네요.
막 예.
네.
저는 일 위로 이제 정동진 전 감독, 그리고 이 위 장민석, 삼 위 김현수입니다.
뭐가 억울해요?
<laughs>
<laughs> 상대팀 감독이 실드 쳐주는데.
뭐 언제나 그렇지만 저는 좀 약간 진지보다는 약간 에피소드 위주로 한번 뽑아봤어요.
음, 정동진 감독은 참 오래된 감독인데. 네.
네, 사실 이제 저도 딱 한 번 뵀어요. 이제 현장에 한번 오신 적이 있어가지고.
음.
근데 예전에 이제 팬일 때 많이 봤었는데 되게 진중하신 스타일이고 좀 뚝심 있는 전형적인 대구 사람 약간 그런 캐릭터인데, 정동진 감독이 이게 대구상고 감독 시절 에피소드인데요.
그렇죠. 네, 그런 스타일이에요. 음. 음.
조현식 씨가 좋아하는 그 감독님이 선수일 때,
아, 맞은 거예요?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네요. 네.
정동진 감독이 이제 젊어서 이제 대구상고 감독이 됐는데, 이제 젊은 감독이니까 얼마나 의욕이 강하겠어요.
음.
그래서 훈련을 좀 되게 강하게 시켰대요, 선수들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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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막 러닝도 막 하루에 막 몇 킬로씩 뛰고 뭐 이렇게 짰나 봐요. 그래서 이제 선수들이 이제 너무 힘드니까, 아, 그러면 우리 다 뛰지 말고 골목에 가서 좀 숨어 있다가 마지막에만 전력 질주를 하자, 뭐 이렇게 얘기를 했나 봐요. 근데 그거를 택시 기사님이 그거를 보고 감독님한테 알려줬대요.
아, 저 너무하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막 이러면서 그걸 이제 정 감독님이 보시고 한
<laughs> 진짜.
음.
번 더 가라. 그래서, 그래서 다시 한 번 또 갔다 와서 이제
음,
아니, 왜 택시기사 말만 믿고, <laughs> 선수들 말만 믿고.
똑같은 한 번 더 한 거죠. 근데 이제 딱 어떤 선수들이 똑같은 행동을 하니까 이제 정 감독이 엎드려 뻗쳐를 하시면서 나를 때려라. 내가 너희를 잘못 가르쳤다.
아, 그때는 왜 다 근데 그랬을까?
전형적인, 예. 뭐 젊은 감독이시고 뭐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잘못 가르쳤다 뭐 이렇게 해서 서른네 명이 다 돌아가면서 나를 때려라 이렇게 했대요.
음.
근데 이제 서른네 명의 선수가 다 할 수 없으니까 이만수 감독님이 그때 주장이었나 봐요. 그래서 대표로 <laughs> 이제 때리셨는데
거의 죽을 정도로.
근데 뭐 유명하죠. 정말 진심으로 때리셔가지고. 근데 뭐 이만수 감독이 나중에 부모님한테도 혼나고 뭐 그랬다는데 이만수 감독이 마치 억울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감독님도 설마 때릴 거라고 생각은 안 하셨을 텐데.
아, 아, 맞아. 이만수 감독은, 예, 순, 이, 영혼이 순수해요.
네. 네. 신실하시죠.
아, 그러니까요.
정말 이 에피소드만 봐도 이만수 감독이 누구를 뒤통수 쳤다 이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
어, 진짜로.
진짜 정말 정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잘못하신 겁니다.
어, 그런 스타일은. 어. 이만수 감독 형 성대모사 잘하잖아요.
네?
이제.
아, 많이 했어요 여기서.
아, 나는 딱 하는 거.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하나만 했지.
특별히 두 분을 위해서 제가 이 에피소드를 준비했어요.
아, 좋습니다.
때리기 전에 딱 얘기했을 거예요. 우리 스윙 들어간다.
<laughs> 이거 감독.
네.
근데 두 분이 나이 차이가 열두 살밖에 안 나요.
어, 생각도 안 나네요.
예, 그러니까 진짜 젊은 감독님이 정말,
음.
완전 진짜 젊은 감독이었네.
예, 예, 얘기하신 건데,
지금도 이제 그런 게 많죠. 이십 대 중후반에 이제 그만두고, 예.
아, 그런 경우 많죠. 네네.
김성근 감독님도 아마 처음 감독을 이십 대 후반인가 삼십 대
음,
음, 이십 대 때 거야, 그거야, 아마.
초반인가 하셨을 거예요. 예. 그리고 다음은 이제, 하, 누구였죠? 아, 장민석 선수인데요.
장민석?
그, 이거는 이천십오 년에 일어났던, 네, 그 사건인데, 그 엔씨와 원정 경기 때 이제 해커가 이제 타자 오재원 선수인데 타임을 이제 심판이 받아주니까 공을 뒤로 멋지게 던졌죠.
음, 음, 음,
이때 좀 해커가 이미 기분이 상했다는 게 드러났는데, 하필 이제 오재원 선수가 친 공이 일 루 땅볼이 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해커가 베이스 커버를 들어가서 아웃시킨 다음에 영어로 Get in the box!
음, 음, 음,
타석에 벗어나지 말고 안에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음,
근데 오재원 선수가 이걸 보고 욕을 하는 줄 알고 What the fuck?
음.
뭐? 뭐? <laughs> 이걸 한 거죠, 오재원 선수가.
이렇게 한 거죠. 예.
박스하고 뻑하고, 아, 아, 그치.
이거 입 모양이 이게, 예.
네.
예.
응. 근데 이 혀- 입술을 깨물어야 되는데, 뻑.
그러면 그래서 이제 뭐 이제 벤치 클리어링이 일어났죠. 그래서 뭐 홍성흔 선수 막 화내고 그때 이제 손, 손시헌 이종욱 선수가 엔씨에 있었잖아요.
응. 그치, 응.
그래서 말리고 뭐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그치, 그치, 응.
그때 보면은 이제 오재원 선수가 이제 퇴장을 당했 그런 상황에서 장민석 선수가 퇴장을 당했어요. 보면 이제 처음에는 이유를 몰랐는데 느린 그림으로 보니 더그아웃에서 이제 공이 날아갔던 거죠. 그래서
음,
음, 음.
심판이 이거 누가 한 거냐 물어봤더니 장민석 선수가 아, 내가 했다 이렇게 해서 퇴장을 당했는데 나중에 이제 다음에 이제 민병헌 선수가 자진 신고라고 해야 되나요?
그치, 맞아. 응, 응,
그걸 했죠.
응, 응, 맞아.
아, 사실은 내가 했다. 그래서 네.
괴로웠겠죠. 예.
근데 장민석 선수가 나중에 이제 올해 이제 스토킹이라고 이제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에서 하는 방송에서 나와서 그때 얘기를 자신했었는데 본인이 원해서 얘기한 건 아니고 코치 중에 한 사람이 네가 한 걸로 해라.
어, 아, 어, 네가 해. 아, 네가 해.
예. 뭐 주전 선수가 아니니까 민병헌 선수는 주전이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에, 에.
그 코치는 이제 베어스 출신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laughs> 외부 영입 중에 한 명인 걸로.
아,
네. 근데 그 이게 또 뒷이야기가 있어요. 그 Get in the box 해명이 나오고 나서 니퍼트 선수가 굉장히 화를 냈다 그래요.
음,
이제 그 박스가 관이라는 뜻도
음, 음.
아, 그렇죠.
있고 그렇대요.
예.
어,
뒤져라 이런 말이었죠.
아, 뒤져라.
네.
이상하게 부산은 영어랑 얘기를 많이 예.
음, 뒤져라 하는데 수항을 나가는 거는 뭐, 정상적인 대응이라고 볼 수 있네요.
네. 물론 오재환 선수가 그렇게 해석을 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나중에 니퍼트
음,
네.
선수가 통역을 통해서 듣고 굉장히 화를 냈다고 합니다.
어,
김미헬, 김미헬 예 닙 이거랑 비슷한데요, 왠지.
음,
어쨌든 뭐 이렇게 장민석 선수가 그 얘기를 하면서 되게 슬프고 자존심 상했다고 얘기를
음, 그,
그게 뭐 비참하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또 나와.
진짜.
야구는 잘해야 돼.
네.
맞습니다.
야구는 잘해야 돼.
이게 다, 다 이게 야구를 못해서 생긴 일이에요, 정말.
어, 어, 그치.
예.
야구를 잘해야 돼.
예, 얼마나 억울했으면 총검술 할 때도 안 울었는데 이 일 있고
그
<laughs>
나서는
총검술할 때 우나?
청음설.
안 울었는데?
아니 얼마나 너무 힘들었겠어요, 심적으로. 그래서 그때는 안 울었는데 이 일을 당하고는 울었다고
음,
아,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약간 선수로서의 가치를 부정당한 거잖아요.
그럴만하네요. 음,
음, 그렇구나.
예.
뭐 김태형 감독이 나중에 그 얘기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자기도 몰랐다고 미안하다고.
음,
네.
예.
그리고 삼 위 김현수 선수는 그 애드벌룬 사건인데요.
포스트 시즌이었나, 이게?
네, 아,
예, 예.
네, 이거 뭐 사직이었는데 그때 이제 타구 전준우 선수가 친 공이 이제 김현수 선수 좌익수인데 저 공을 날아갔는데 이 애드벌룬이 경기장 안쪽으로 들어오는 바람에 그걸 맞고 떨어졌었죠.
음, 음, 맞아. 예. 이거 진짜 컸죠. 그때 당시에.
예, 그래서 포스트 시즌에서 많이들 기억하실 텐데, 근데 이제 결국 이제 뭐 이거는 원래 야수가 잡는 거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아웃이 처리가 됐죠. 로이스터 감독이 뭐 항의도 하고 그랬는데 김현수 선수한테 이상하게 롯데 팬들이 야유를 하는 거예요.
이때는, 롯데는 거의, <laughs> 이때 그 포스트 시즌의 그 중계를 보면 첫 번째가 그거였어.
아,
문 앞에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문 탁 열리자마자 뛰어서 들어가는 게, 어, 예.
뛰어가는 거, 네,
롯데가 진짜 잘 나갈 때, 진짜 전성기지.
그 전형적인 보여주기식 오프닝이죠.
네.
뭐 롯데 자이언츠 뭐 이러면 탁 뛰어나가는 거.
<laughs> 아, 아, 그치.
<laughs>
아, 그게, 음,
어쨌든 김현수 선수가 저도 그때 이제 취재를 가 있었는데 부산에 어, 왜 나한테 야유를 하는 건지 모르겠다.
음. 그렇지. 어, 어, 어. 또 김현수 선수가 그 억울한 표정을 좀 잘 지어요.
예. 저
아, 그때 표정이 진짜 웃겼어요.
어, 어, 어,
볼티모어에서 우리가 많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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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울한 표정.
봤죠. 예. 예.
이라고 하는 게 있어. 예.
아니, 근데 저는 제가 봤을
아, 내가
어, 어,
때는, 예,
왜
어, 어, 어.
에드벌룬이 그 맥주캔 날라왔을 때보다 더 억울한 표정을 지었던 것 같아요.
맥주캔은 이제 사실 두려운 게 더 큰 거죠.
<laughs>
예.
맥주캔은 저쪽 때?
예, 미국에서 캐나다에.
아, 미국에 그치.
예.
예.
아니 근데 뭐 김현수 선수 하면 또 <laughs> 우리가 볼티모어에서 그 야유 받는 걸 봤잖아요. 개막전 때.
아, 우리 진짜.
아,
그리고 내려갔는데 없어.
그, 예.
갔어, 씨.
그 이쁘게 이렇게 장식해놓은 그 풍선으로 만든 게이트 사이로
통과해갔죠.
네.
뛰어나오는데 넘버 이십오 킴 이러는데 우 이러니까 같이 갔던 한국 기자 선배 중에 한 명이 야, 저 김현수 응원하는 거 아니냐, 수 이거
우. 맞아. 어.
숨,
아니냐.
아, 본인이 한 거 아니야?
숨.
본인이 그랬어.
아니요, 그 지금 저기 그만두신 선배가 한 거예요.
아, 저희 회사 와 계신 분 아니에요?
그만둔 누구지?
아, 아니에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어, 그래? 누구지?
어, 어.
네.
그분이 이제 그 수 이러면서 이제 김현수 응원한 거 아니냐 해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아, 수.
<laughs>
애써 의미를 담으려고.
예, 아이, 아니 기사를 다 쓰려고 이렇게 짜놨나 봐요. 무슨 예.
음,
수.
뭐 아무튼
음,
수는, 수는 아니죠.
그때 김현수 선수가 아, 아무 잘못이 없다.
예.
저건 케이비오가 띄운 거 아니냐 그러면서 마지막에 아, 내가 너무 큰 목소리로 항의했나
음.
아.
그 얘기를 남기고 참 이 사건은 어쨌든 김현수 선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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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억울합니다.
억울한 거는
맞습니다.
네.
네.
있었지. 어, 자기는 그냥 이, 잘못돼서 잘못된 거라 했는데.
정규 시즌이면 또 그럴 일도 없었을 텐데.
음, 그때 바람이 많이 불었고, 그죠?
예.
어.
롯데 팬들의 열정이 너무 강했습니다.
어, 과했었어. 그, 아니, 그러니까 뭐, 그때는 뭐, 롯데가 뭐, 뭐, 이- 뭐 롯데 시청률 보장 다 됐었으니까요.
네, 지금까지 삼국지와 프로야구 예, 어불 랭킹으로 간손미미의 삼국야구 사십오 회를 진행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그 뭐 해커 선수 아까 약간 좀 말씀을 드리자면
네.
음.
그 해커 선수가 이제 그런 의미를 의도한 건 아니고요. 니퍼트 선수가 그렇게 해석을 했다는
음.
음, 네네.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왜 갑자기 그 얘기를 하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엔씨 측에서는 이제 get in the box라고 얘기를 한 건 맞대요.
음.
어,
음.
근데 타석에 들어가라는 의미로 그렇게 했다고 얘기를 했고요. 근데 니퍼트 선수는 이제 다르게 받아들인 거죠.
음, 음, Get in the box.
네.
네.
음, 화제가 될까봐 또 이렇게 또 밑에 또.
아니,
저희 방송은 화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 그래요?
네.
내가 지금 업계에 있지도 않은데
<laughs> 어, 그러면 여기서 다 했다고 하면 되겠네.
일방적으로 얻어맞을 것 같아서. 예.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어쨌든 요즘 미축 형님께서 업무가 바빠지셔서 오늘도 못 나오셨는데, 어, 다음 회에서는 꼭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